밑으로 다 이게 마비가 돼가지고 요 밑으로 열로 한쪽에 발바닥까지 다 마비.
잘 안 들려요. 마비가 왔다고요?
예, 감각이
다시 차근차근 어디부터 아프시다고? 어디부터?
허리 여기 밑으로 여기 이 짝이 이 짝이 더 해요.
허리하고 거기하고 그쪽이 어떻다는 거죠?
골반이 더 아프다고 이 짝이.
허리 아프고
허리부터 여 밑으로 여 골반 발바닥까지 다 감각이 안
다리.
감각이 없다고요?
예. 오줌도 밤에만 막 수도 없이 싸고.
아, 밤에는 화장실 몇 번이나 가는데?
돼요.
여러 번 가는.
한 대번 가요.
대여섯 번? 지금 제일 불편하신 건 뭐가 불편하신 거죠?
여기 엉덩이하고 여기
거기가 아파요? 아니면 아파요?
아파요. 무릎 양쪽 무릎.
무릎도 아프고? 한번 조금만 걸어보자 그러면. 오, 잘 못 걷네.
여기가 아파서.
아파서 뭐 그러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지금 천천히 걷는 이유가 아파서 그러신 거예요? 아파서. 저 끝에까지 한번 걸어가봐요. 저 끝에까지.
아, 이 용기 많네. 이렇게 쩌면 된다고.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쭉 가세요. 이렇게 처음에 걸 이렇게 촬영하는 이유가 저기 한번 가보자. 네. 처음에 이랬던 분들이 얼마만큼 차후에 좋아지는지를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게 사진을 찍는, 영상을 찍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걸으면서도 아프신 건가요? 오, 인상을 많이 찡그리시네. 제일 아픈 데가 엉치 쪽에, 무릎하고.